관계 후에 성기가 얼얼한 이유가 무엇일까요?
관계 시에 우리가 윤활액이 나오잖아요.
네.
성관계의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점막이 일시적으로 좀 손상이 되면서 부어오르는 거는 있을 수가 있어요. 만일 통증이 너무 심하다면 전희 시간을 좀 더 충분히 갖는다거나 윤활제를 추가적으로 사용해 보시는 것이 좋겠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많이 불편하다, 성관계 때 상처가 나지 않았는지, 질염 같은 게 있지는 않는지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아요.